최근 미국 정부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공지능을 이용한 국민 감시와 유전자 기술을 이용해서 암을 정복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밝혔습니다.
Citizens will be on their best behavior because we're constantly recording and reporting everything that's going on. Um, and it's un- it's unimpeachable. The, the cars, the cars have camera, you know, cam- cameras on them. We, we have, I think we have a squad car here someplace. Uh, but th- those kind of applications using A I, if we can use A I, and we're using A I to monitor the video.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발표한 스타게이트 계획은 프로젝트 이름과는 달리 우주나 우주 기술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스타게이트는 다른 차원이나 다른 행성으로 가는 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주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스타게이트라고 지었는지 최대한 조심스럽게 그 이유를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같은 대중들에게 스타게이트라는 단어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발표된 헐리우드 영화인 스타게이트로 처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화가 인기를 끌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스타게이트 영화를 모티브로 딴 같은 제목의 미국 드라마 시리즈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화 스타게이트와 비슷한 개념은 천구백구십사 년 이전에도 존재는 했지만 스타게이트라는 단어 자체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처음 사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정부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이름은 드라마의 제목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흥미로운 스타게이트 에피소드는 많지만 그 중에서 이번 정부가 추진하는 프로젝트와 연관성이 있어 보이는 흥미로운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에피소드는 이십일 세기 초가 배경입니다. 지구는 인간과 똑같이 생긴 외계인들이 점령한 상태이며 외계인들의 도움으로 인간들은 유토피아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에피소드의 주인공은 샘이라는 여성 과학자입니다. 그녀는 결혼을 했지만 오랜 기간 아이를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What?
What was that?
What was what?
Going on again about being obsolete.
Uh, think about it, Sam. I mean, look, we've all taken the anti-aging, the anti-cancer, and now the Aschen have these medical machines that can reverse tissue damage and mend broken bones. I mean, where does that leave me?
I guess when you put it that way, I know what you mean.
Hmm.
샘의 의사 친구는 샘이 임신을 간절히 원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